환경 개선을 위한 영화 비디오법 그리고 장애인 차별금지법 개정안 발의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영화는 일제강점기 단성사에서 시작해서 현대사의 숱한 굴곡 속에 백 주년을 맞은 올해까지 최근에는 매년 누적 관객 이억 명을 돌파하는 세계에서 몇 되지 않은 자국 영화 시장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일 년 동안 영화를 관람했다고 응답한 장애인의 비율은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장애인 당사자들에게는 아직도 영화관의 문턱은 너무 높고 비장애인들에게 일상이고 취미인 영화 관람조차 또 다른 차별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멀티플렉스에서는 한 달에 한두 번 화면 해설과 한글 자막이 포함된 배리어프리 영화를 제한적으로 상영하고 있지만 장애인들은 영화의 종류나 상영 시간, 상영관 선택권이 없습니다. 관람객이 가장 적은 비인기 시간대에 겨우 편성된 상영관을 어렵게 찾고 있는 실정입니다. 재작년 장애인들이 영화 사업자들을 상대로 화면 해설과 한글 자막 등의 편의를 제공해야 한다고 제기한 차별구제 청구 소송에서 법원은 장애인 당사자의 평등하게 영화 볼 권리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나 이후 영화 사업자들은 편의를 제공하기는커녕 의무조항이 아니라며 법원에 항소를 제기하고 시종일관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해왔습니다. 이에 제가 한국농아인협회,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장애벽 허물기, 정의당 장애인위원회와 함께 당사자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아내 실생활과 맞닿은 부분에서 벽을 허물기 위해 장애인의 영화 관람을 위한 정당한 편의 제공을 의무화하는 영화 비디오법 그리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영화 제작업자 그리고 배급업자와 영화 상영관 경영자는 한국 영화 중 대통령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 이상을 자막, 화면 해설, 수어 통역을 제공해 상영하도록 하고 필요한 비용을 영화발전기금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규정하는 법안입니다. 이와 더불어 이곳저곳 늘어나는 무인주문기계, 키오스크에 대해서도 장애인의 접근권 향상을 위해서 휠체어를 타고 이용이 가능한 위치와 공간을 확보하고 음성과 점자안 그리고 화면 확대 기능이 지원되는 기기를 운영하며 보조할 수 있는 인력을 배치하도록 하는 장애인 차별금지법 개정안을 함께 발의하게 됐습니다. 애초에 갈 수 없어서 화면을 볼 수 없고 소리를 들을 수 없어서 당연한 듯이 배제되는 사람들이 없도록 장애인의 문화 향후 권리가 두텁게 보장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장애인의 영화 관람권 확보 소송을 제기한 당사자가 보려고 했던 영화는 청각장애인이 겪는 인권 침해 실태와 폭력을 고발한 도가니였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의 수많은 약자의 눈물을 그려낸 한국 영화들을 정작 그 당사자들이, 당사자들이 장애인들은 볼 수 없는 현실을 개선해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일 다가오는 장애인 날을 앞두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장애인 복지시설 체험을 하는 대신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진짜 정책을 만들고 당사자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호소부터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출한 법안이 빠르게 논의돼 통과되길 바라고 저와 정의당은 앞으로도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 더욱 세밀한 법안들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한국동안협회 상임이사 강재희입니다. 한국 영화가 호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청각장애인들이 한국 영화를 즐길 수가 없었습니다. 청각장애인의 한, 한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안타까움이 큽니다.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장소에서 장애인들이 불편함 없이 정말 영화를 볼 수 있는 날은 언제일까요? 이천팔 년 십이월 국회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을 비준했습니다. 헌법에 의해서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이 국내적, 국내 법적인 효력을 갖게 됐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삼십 조입니다. 삼십 조에는 문화생활, 여가, 스포츠, 다양한 곳에서 장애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동등한 기초에 의해서 문화생활에 참여할 수 있는 그 장애인의 권리를 인정하고 장애인을 위해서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애인 권리협약이 비준되고 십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합당한 조치가 취해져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여전히 장애인들은 한국 영화를 자유롭게 볼 수 없습니다. 청각장애인들이 한국 영화를 자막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장애인도 영화, 영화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하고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발의된 법안이 꼭 개정되어서 장애인의 지원을 위한 의무가, 지원이 의무화되어야 됩니다. 거듭 강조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원하는 시간대, 원하는 장소에서 장애인들도 불편 없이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날을 앞으로는 기대해도 좋을지 저는 이 자리에서 묻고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에서 정책실장을 맡고 있는 이용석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어, 지난해부터 끊임없이 이제 무인단발 키오스크의 키오스크의 장애인 접근성 문제를 계속 끊임없이 제기해 왔었는데요. 어, 이번에 어, 정의당의 추혜선 의원님께서 장차법 개정을 통해서 어, 무인단말기의 장애인 접근성을 확보하는, 즉 의무화할 수 있는 어, 법안을 어, 개정해 주신다고 해서 대단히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가장 첫 번째 문제는 어, 우선 어, 우리나라의 그 장애 어, 키오스크가 약 삼천사백여 대가 이게 공공, 공공 영역에서는 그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명확한 어, 현황은 아니고요. 특히 가장 저희가 어, 고민스러웠던 것은 민간 영역에서의 키오스크의 어, 보급이 너무 빠르게 일어나서 거기에 대응, 어, 특히 이제 휠체어 이용 장애인들은 어, 이제는 어, 단순하게 햄버거 하나도 제, 어, 자기 손으로 누군가의 조력자가 없으면 자기 손으로 먹, 어, 사 먹지 못하는 어, 사회에서 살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문제를 끊임없이 저희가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민간 영역에서 특히 어, 저희가 어, 인천공항 쪽에다가 그쪽에도 무인단말기가 계속 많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개선을 요구했더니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본인들은 그렇게 얘기해서 어, 그, 그렇다면 무인단말기의 그 장애인 접근성은 법적인 어, 개정을 통해서 의무화시키는 것이 가장 빠른 해, 어, 개선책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끊임없이 저희가 요구해서 이번에 어, 추혜선 의원님과 같이 개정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어, 단순하게 이번에 의원님께서 개정안 발의한 것 이외에도 재작년에 어, 이미 다른 의원께서 어, 개정안이 발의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폐기가 된 상태였고 국회에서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반드시 어, 모든 국회의원들, 어, 국회의원님들께서 어, 이번 법안 발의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반드시 통과돼서 무인단말기로 인해서 장애인들이 또 다른, 또 다른 사회적 차별을 겪으면서 살지 않는 어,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